혹시나 여러분들이 혹시나 잊고 계실까봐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은, 안녕하세요, 땡칠입니다. 자, 이번에는 리네아 보야지 사 주차 요 미션들을 진행하면서 여러분들이 뭐 점수를 얻거나 혹은 엔에프티를 얻을 수 있는데요. 자, 그런데 우리가 이거 구 주차까지 진행을 하는데 구 주차 모두 다 마치면 여러분들이 뭘 얻을 수 있느냐. 자, 지금 화면에서 보시듯이 보야지가 끝나면 모든 사람들이 포인트를 합산하고 획득한 점수에 따라서 보야지에 대한 기여의 참여와 이더리움 확장을 돕기 위한 공동의 노력을 인정하는 기여 증명 엔에프티를 받을 수 있습니다 라고 되어 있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리네아 네트워크는 아마도 이십삼 년 말에 이십삼 년 말에 론칭을 할 예정이고요. 이 기여 증명 엔에프티를 가지고 있으면은 혹시나 나중에 mainnet 론칭하고 토큰 에어드랍 같은 게 있다면 그때 조금 더 유리할 겁니다. 그냥 이런 것들 진행하진 않을 거니까요. 이런 것들 참고해 주시고 사 주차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냥 지금 제가 링크로 남겨드릴 텐데, 네, 아래쪽으로 내려오셔서 먼저 첫 번째 유튜브 보기 미션이 있는데 그냥 보다 눌러보겠습니다. 요거 눌러주시면 유튜브가 켜지겠죠. 네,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화면 내려주시면 여기 확인하다 혹은 영어로 보시면 verify라고 되어 있으실 건데요. 요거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아마 네, 어, 네, 저 같은 경우는 바로 돼버리네요. 네, 요렇게 시청을 해주시고 다시 한번 유튜브 다 꺼주시고요. 네, 다시 한번 꺼주시고 두 번째 미션 한번 진행해 보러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 트위터 가지고 계시죠? 리트윗 눌러주시면은 트위터가 뜨겠죠. 네, 이렇게 떴는데요. 리트윗 눌러주시고요. 다시 한번 확인하다. 확인하다 눌러주니까 네, 이렇게 녹색으로 다시 활성화가 되었는데요. 자, 그리고 가장 마지막으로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여러분들 여기서는 투표하시면 됩니다. 별거 아닙니다. 마찬가지로 이번에도 지금 투표하세요 눌러보겠습니다. 지금 화면으로 이동을 하는데요. 여기서 오른쪽 상단에 지갑 연결 보이시죠? 지갑 연결 눌러주시고 메타마스크 눌러주시고 이렇게 지갑 연결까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별로 중요한 말 아닙니다. 우리가 뭐 티셔츠를 디자인하는데 마음에 드는 거 투표를 해달라라고 하는데요. 뭐 일 번, 이 번 이렇게 순서대로 있는데 여러분들 그냥 쭉 한번 보시고 저는 대세에 따라서 일 번, 일 번 선택하고 네, 투표 눌러보겠습니다. 투표 눌러주시면은 뭐 요런 메시지가 하나 뜨는데 여기서도 그냥 동의함 눌러주시고 다시 한번 스냅샷에 따라서 뭐 나의 투표권이 하나가 있다라고 하는데 여기서 확인 눌러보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네, 잠시만 기다려주시니까 요런 멘트가 하나 뜨는데요. Your vote is in 이라고 되어 있고 당신이 투표를 했다라는 말이죠. 네, 한글로 보면 네, 투표를 변경할 수 있는데 뭐 중요한 건 아니죠. 닫아주시고 다시 한번 아까 전에 그 화면 오셔서 확인하다, 확인하다 눌러주시면은 마찬가지로 이렇게 세 가지 전부 다, 세 가지 전부 다 녹색으로 들어왔죠. 다시 한번 영문 페이지로 들어가셔서 네, You are not eligible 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요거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눌러주시면 이렇게 클레임이 완료되었습니다. 어, 오늘 클레임 한 게 뭐 사실 저는 요 화면만 보고 엔에프티인 줄 알았는데 사실은 보니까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뭐 어찌되었건 저희가 주로 하는 거는 포인트를 모으는 거니까요. 일단 여러분들 포인트를 빨리빨리 모아두시고 요까지 진행을 해주시면 사 주차는 마쳤는데, 혹시나 여러분들이 혹시나 잊고 계실까봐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은 리네아 테스트넷 코인 있죠. 리네아 테스트넷 이더리움. 네, 요거를 여러분들이 이왕이면 생각날 때마다 하나씩 받아두시기를 권하고 싶습니다. 제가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겨드릴 텐데요. 여기서 회원 가입하시고, 물론 처음 하시는 분들은 지금 영상 오른쪽 상단 봐주시면 되겠지만 다들 하실 수 있으시겠죠. 여기다가 지갑 주소 넣어주시고 Receive Ether 버튼 눌러주시고 여러분들이 시간 날 때마다 리네아 테스트 네트워크의 이더리움 하나씩 받아두시기를 제가 권유드립니다. 자, 그러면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겠고요. 지금까지 땡칠이었습니다.